오늘은 병원을 다녀오는 날입니다. 지금 병원 갔다 와서 눈에 있는 뭐 렌즈 빼고요. 이제 좀 경과를 봐야 된다고 하는데 뭐 꾸준히 약을 잘 바르라고 하네요. 이제 집에 들어가서 밥 먹고 또 준비하고 슬슬 이제 일하러 나가야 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31일 월요일입니다. 한 주의 시작이자 10월의 마지막 날이네요. 매년 이맘때면 들리던 노래가 있는데 요즘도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요즘에 라디오를 듣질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, 옛날에 매년 10월 마지막 날에는 이용의 잊혀진 계절, 그 노래가 항상 나왔었는데 요즘도 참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요. 라디오를 안 들은 지 한 몇 년 됐습니다. 뭐 어김없이 오늘도 비마트에 가고 있습니다. 네, 1시 반이네요. 뭐 이것저것 하니라고 또 제가 또 구독하는 채널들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보니라고, 예, 좀 뭐 일과입니다. 하루 일과. 아침에 일어나서, 뭐 아침도 아니죠. 뭐 한 10시나 11시쯤에 일어나서 빈둥대다가 점심 대충 먹고, 그리고 이제 유튜브 좀 보다가, 그리고 이제 출근하는 좀 패턴이 똑같아요, 매일. 오늘은 경비 아저씨가 노란 딱지 좀 안 붙이고 왔으면 좋겠는데 <laughs> 매번 그거 떼니라고 아주 그냥 경비 아저씨하고 술래잡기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3시 10분입니다. 거의 2시간 만에 <laughs> 하나를 픽업을 했네요. 게다가 이게 <clears throat> 픽업 하자마자 이렇게 고객센터에서 이제 메시지가 뜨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이제 주황색 바로 이렇게 뜨는데, 이제 이게 없다가 생기면은 이제 저한테 무슨 전달사항이 있어서 센터에서 오는 거예요. 뭐 주문 취소랄지 아니면 뭐 고객 요청사항이 좀 변경이 됐다던가 뭐 그럴 경우에는 이제 메시지가 오는데, 이렇게 픽업을 하자마자 떠 있는 상태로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는 이게 뭐냐면 다른 라이더분이 요거를 이제 배차 수락을 했다가 뭐 사정에 의해서 배차를 이제 취소를 시키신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메시지를 확인하러 들어가도 그 메시지가 안 없어집니다. 원래는 메시지 확인하면 요 주황색 바가 없어지거든요. 이제 확인을 했기 때문에. 근데 이게 계속 안 없어지고 뜹니다. 이게 속된 말로 다른 분이 이제 버린 거를 제가 잡은 거예요. 근데 그분이 배차 취소를 하면서 뭐 센터에서 문자가 와요. 그분한테 뭐 취소 처리되었습니다. 뭐 안전 운행하세요. 뭐 이런 메시지가 뜨는데 그거를 이제 확인 안 하고 바로 그냥 배차를 저기 넘어가는 거죠. 다른 걸로. 이런 거 하나 잡으면은 하루 종일 가기 때문에 신경이 쓰이죠. 예. 뭐 센터에 한번 물어봐도 뭐 안 없어져요, 이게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이렇게 뭐야 이것도. 예. 저기 개인정보 때문에 가리고 이렇게 메시지가 뜹니다. 그럼 이제 고객센터에 들어가도 이렇게 문의사항이 있냐 나한테 묻기밖에 안 하고 뭐 그냥 이렇게 계속 떠 있어요. 이렇게 N, new라는 표시죠. 요런 거 있다고 뭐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이런 경우가 지금 또 마침 왔길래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배달학구에 125동 601호예요.
방문 오셨어요?
아, 배달이에요, 배달. 감사합니다.
아, 네네.
네, 호출이 안 되세요. 밑에서 계속 하는데.
아, 집에 지금 아무도 없어가지고 경비실 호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럼 어떻게
그럼 열어주실 거예요.
경비실 호출해요? 알겠어요.
네. 네.
네, 배달 왔는데 손님이 집에 안 계시대요. 감사합니다.
오늘 주문이 많이 없는데 가는 거마다 조금, 제가 두 개 했거든요. 두 개 다 그냥 수월하게 한 적이 없어요. 아, 참 희한하네. 아니, 주문도 많지도 않은데 이상하게 힘드네요. 뭐 대기도 오래 했기도 하지만 주문 배달 오는 거마다 그렇게 쉽게 쉽게 넘어간 적이 없네요. 네, 오늘은 뭐 배달도 많이 없고 해서요. 그냥 몇 말씀만 조금 뭐 댓글 관련해서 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이제 배달 관련해서 이제 몇몇 그 관심이 있으신 분들 좀 댓글도 많이 보고, 예전 영상에서도 댓글이 좀 많이 올라와요. 근데 그 옛날에는 제가 뭐 별의 별거 다 해봤습니다. 뭐 카카오티 피커도 해보고 쿠팡도 해보고, 결국은 이제 배민을 이제 하고 있는데, 거기 댓글 보면 뭐 쿠팡도 제가 쿠팡에 대해서 뭐 본의 아니게 조금 안 좋게 얘기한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. 뭐 의도적인 건 아니고요. 저도 해봤잖아요. 근데 이쪽 지역에서는 쿠팡이 자동차로 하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쿠팡을 조금 이제 권해드리진 않고요. 그 카카오티 피커도 해봤는데 그거는 이제 너무 좀 터무니없고요. 예전에 코로나 때는 뭐 누누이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. 코로나 때는 약 배달 뭐 이런 게 많아가지고 뭐 근거리에 왔다 갔다 하기에는 뭐 괜찮다. 단가도 세고 5,000원 뭐 4,000원 하니까 거리에 비해서 그래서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 관련해서 이제 좀, 아, 무슨 소리냐, 뭐 여기에는 뭐 쿠팡 1시간에 뭐 15,000원, 20,000원도 번다, 뭐 그런 댓글도 있고요. 어떤 분은 뭐, 야, 카카오티 피커 그걸 왜 하냐, 30km 되는 그 장거리를 3만원 벌라고 그걸 왜 갔다 오냐 <laughs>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다 맞는 말씀이시고요. 뭐 카카오티 부분에 대해서는 저 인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쿠팡 관련해서는 어느 지역은 참 잘 되는 곳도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근데 제가 계속 영상에 올리는 내용은 제가 있는 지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제가 경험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뭐 전문적인 사람도 아니고, 저도 이거를 이제 1년 정도 해봤는데, 쿠팡 하다가 이제 일로 넘어온 건데요. 쿠팡에 비해서는 단가도 좀 이게 조금이나마 괜찮아요. 지금 단가 쿠팡 말도 아닙니다. 2,500원에 뭐 시간당 뭐 미션을 주는데, 자동차로 그 미션 수행하려면 못해요, 그거는. 예, 뭐 시간 안에 뭐 몇 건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있는데, 10,000원 주고 20,000원 주고 어쩔 때는 뭐 50,000원 주고 그러는데, 그거 수행하려면 주문이 많아야겠죠. 근데 주문이 없어요. 그리고 주문이 많아도 자동차를 하기에는 진짜 버거워요. 그거 하려면 그 1, 2만원 때문에 막 과속하고 이러고 뭐 하려다가 하면은 뭐 그걸로 사고 날 일이 있습니까? <laughs> 진짜 극단적으로 생각했을 때. 그래서 못 하고요. 그래서 제가 있는 처지에 제 상황에 맞게 하려면, 게다가 비마트는 비마트가 아니라 배민은 제가 있는 곳에는 비마트가 있어요. 그래서 자동차로 하기에 이제 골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더 낫다, 이런 점을 좀 매번 강조를 해드리는 거고, 그래서 이제 지역마다도 틀리고 뭐 상황마다 다 틀리니까 뭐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보시고, 또 본인이 사시는데 뭐 비마트가 있다 하면 자동차로 하시기에 비마트가 괜찮으니 비마트 위주로 하셔라, 뭐 이런 말씀을 누누이 말씀드렸고요. 그런 겁니다. 그래서 뭐 쿠팡이 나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건 아니에요. 뭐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시고, 제가 있는 지역에서는 안 맞다, 나하고는 안 맞다, 뭐 이 정도로만 참고로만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경험 많이 해보시라는 말씀 계속 드리는데, 야, 너 경험하고 할 거면 내가 네 영상을 왜 보냐 <laughs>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맞아요. 뭐 경험할 거면 네 걸 왜 봐. <laughs> 내가 해보고 말지. 그러는데 맞습니다. 맞는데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이거고, 또 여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또 내가 먼저 해왔기 때문에 조금 참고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, 뭐 전국적으로 다 똑같은 상황이라는 말씀은 아니에요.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니 어떤 지역은 또 쿠팡이 또 배민보다 나을 수도 있는 지역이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뭐 정답이다, 뭐 내가 하는 말이 뭐 절대적으로 옳다, 이렇게는 생각지 말아주시고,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진짜 저 댓글 다 봅니다. 네, 알림이 계속 뜨기 때문에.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계속 뭐 질문 주시면, 예, 아는 선에서는 말씀드리고, 만약에 모르는 게 있으면 제가 찾아보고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성의 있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찍는 이유는 댓글에 글로 이렇게 길게 적어봐야 뭐 눈에도 안 들어오실 것이고, 또 제가 설명도 <laughs> 잘 못하고 글로 뭐 글재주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뭐 제대로 이해가 조금 부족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몇 말씀 드렸습니다.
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제 지역마다 특징이 있다는 거 참 감안하시고 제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플랫폼들 많잖아요. 배달 관심 있으시면 이것저것 다 해보세요. 처음부터 뭐 떼도 벌겠다 이런 생각은 뭐 분명 아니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좀 여유를 가지시고 일단 해보겠다 하셨으면 뭐 쿠팡도 해보시고 배민도 해보시고 비마트 있으시면은 비마트도 많이 해보시고 하시면 뭐 그쪽 지역에 맞는, 그리고 뭐 내가 처한 상황에 맞는 그런 게 분명히 나오니까 뭐 그런 점 좀 참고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